또한 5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다는 건 황희찬 선수가 현재 최고의 컨디션에서 경기를 펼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. 팬들의 반응이 뜨거웠다는 건 그만큼 이번 경기에서의 황희찬 선수의 활약이 눈에 띄었다는 걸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. 결코 예상 못했던 일이야. 올 시즌 심판 판정 진짜 이상함. 사우디 돈 받은지 조사해봐야 함. 햄스트링 말고는 누구도 황을 막을 수 없음. 이번 시즌은 건강하자. 황은 리그 최고의 레프트윙이야. 황이 건강만 유지한다면 크리스마스 때쯤이면 두 자릿수 골 기록할 듯. 그리고 네투는 빨리 회복했으면 좋겠어. 황이 빛난던 경기. 정말 테크닉이 좋은 선수야. 황의 엄청난 골. 황은 지금 분명해서 최고의 선수 중에 한 명이야. 황은 보석 같은 선수.